주교회의 생태환경위원회가 피조물 보호를 위한 기도의 날을 맞아 위원장 박현동 아빠스 주례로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미사 후엔 생태적 회심을 촉구하는 거리 행진이 펼쳐졌습니다. 쌀값이 45년 만에 최대폭으로 떨어지면서 농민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20년 넘게 쌀농사를 짓고 있는 농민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사상 초유의 낙태법 공백 사태부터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는 성범죄까지 19년째 틴스타 교사로 활동하고 있는 김혜정 총괄 디렉터로부터 성교육의 중요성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2일 금요일 cpbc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전 세계 가톨릭 교회가 피조물 보호를 위한 창조 시기에 돌입했습니다. 주교회의 생태환경위원장 박현동 아빠스는 피조물 보호를 위한 미사에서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연대를 강조했습니다. 미사 후엔 생태적 회심을 촉구하는 거리 행진이 펼쳐졌습니다. 장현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명동대성당 앞마당에 수도자와 신자들이 삼삼오오 모여듭니다. 손에는 기후위기의 위험성을 알리며 기후행동 동참을 호소하는 팻말이 들려 있습니다. 피조물 보호를 위한 기도의 날을 맞아 열린 거리 행진 참가자들입니다. 행진에 함께한 가톨릭 기후행동 공동대표 강승수 신부는 기후위기가 약자들의 생명을 가장 먼저 위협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그들에게 닥친 재난이 곧 지금 나의 불행이요 내일 나에게 닥칠 재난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나의 행동이, 지금 나의 소비가 파키스탄의 물폭탄으로 작용한다는 것을 알아차리기를.
2022 피조물 보호를 위한 미사는 주교회의 생태환경위원장 박현동 아빠스와 사제단 공동집전으로 봉헌됐습니다. 박 아빠스는 강론에서 전 세계적인 이상기후 현상을 지적하며 이는 인간이 하느님의 창조물을 수탈하고 파괴해온 결과라고 지적했습니다.
경제적 이익을 앞세우는 유혹의 목소리에 넘어간 인간 사회와 오만한 인류는 그동안 하느님의 창조물을 수탈하고 파괴해 왔습니다. 창조 세계는 이러한 인간의 행위와 개입으로 감미로운 찬미가 아닌 고통스러운 울부짖음과 쓰라린 외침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어 박 아빠스는 이번 창조 시기가 고통받는 모든 피조물과 우리 이웃을 생각하는 시기가 되길 바란다고 기도했습니다.
편리함 뒤에 숨겨진 그 그늘과 그 편리한 구조 안에서 고통받는 이웃들, 그리고 울부짖는 피조물을 생각하는 창조 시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박현동 아빠스는 최근 정부가 핵발전 중심 에너지 정책에 나선 것에 대해 재생에너지 중심으로 변화하는 세계의 생태적 흐름과 반대로 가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박 아빠스는 핵발전은 통상적인 가동만으로도 방사능 오염수, 갯벌 등에 축적되는 방사성 물질, 폐기물 처리장 문제 등 해결하지 못할 과제들이 쌓인다고 강조했습니다.
생명과 양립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핵 발전소에서 나오는 그 방사능이 생명과 함께 하겠다고 그러면 생명을 죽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핵 에너지로 얻게 되는 편리함 이면에 그 묻힌 그 어두움은 이 수백 년, 수천 년, 이 때로는 수만 년 동안 없어지지 않고 두고두고 이 지구의 부담이 됩니다.
박 아빠스는 또 위기에서 벗어나려면 개인의 회개만이 아니라 공동체의 회개도 필요하다며 대화하고 연대해 더욱 단호하게 피조물의 파괴에 대응할 힘을 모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CPBC 장현민입니다.
사상 초유의 낙태법 공백 사태부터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는 성범죄까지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성교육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김형준 기자가 19년째 가톨릭 성교육 프로그램 틴스타 교사로 활동하고 있는 김혜정 총괄 디렉터를 만나봤습니다.
19년째 틴스타 교사로 활동하고 있는 김혜정 한국틴스타 프로그램 총괄 디렉터. 그 역시도 성에 대해 잘 몰랐던 평범한 엄마였습니다. 하지만 자녀가 다니던 가톨릭계 학교에서 틴스타를 접하면서 인생은 달라졌습니다. 결혼하고 아이까지 낳은 한 여성으로서 진정한 성의 의미를 처음 깨닫게 됐기 때문입니다. 이후 딸과 친구들 그리고 남편에게 가정에서부터 성교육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아이에게는 그리고 또 우리 아이가 다니는 그 학교에는 성의 본질적인 의미에 대해서 성적인 존재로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뭐 이런 것을 제가 이제 막 설명을 하게 됐고.
미국에서 시작된 가톨릭 성교육 프로그램인 틴스타는 신체적 측면은 물론 사회적, 지성적, 정서적, 영성적인 측면에서 성을 총체적으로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인간의 몸이 다차원적으로 형성돼가는 과정을 생물학적 측면으로만 바라봐선 온전한 이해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몸이 가진 생식력을 자각하고 생명과 사랑이 이와 분리될 수 없다는 사실을 가르치는 것이 틴스타 프로그램의 지향점입니다.
다양한 차원들이 서로 유기적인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유기적으로 이 차원들을 통합해가는 과정이 바로 저희 생각하기에는 성교육이 된다고.
12주라는 비교적 긴 시간 동안 이어지는 틴스타 교육. 하지만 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평생의 시간을 고려하면 결코 긴 시간은 아닙니다. 단편적으로 이뤄지는 일반적인 성교육과 성을 총체적으로 교육하는 틴스타의 차별점이기도 합니다.
생명 출산에 대한 능력들, 이런 것들이 전부 배제된 또는 그것이 무시된 또는 굉장히 나를 불편하게 하는 또는 우리 관계를 불편하게 하는 뭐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거든요.
사회로 눈을 돌리면 세상의 빛을 보지 못하고 태아들이 쓰러져가고 있는 현실. 낙태법 공백도 장기화하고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에 대한 지식이라는 게 김 디렉터의 조언입니다.
성과 사랑과 생명이 분리되지 않고 한 인격 안에서 이렇게 같이 통합되어져서 있다라는 이런 시선, 이런 것들이 없다면 법이 있건 법이 없건 이런 그 불행한 선택들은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다.
뿐만 아니라 디지털 성범죄를 비롯해 숱한 성적 문제들도 불거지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을 바탕으로 한 틴스타와 같은 총체적 성교육의 중요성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그런 그 마련한 교육의 기회들이 있으니 저희 프로그램에 참여하셔서 한 번쯤 그 성과 사랑, 생명에 대해서 새롭게 가치관을 한번 이렇게 좀 정립해보고.
CPBC 김형준입니다.
추석이 코앞인데 물가는 고공행진 중입니다. 하지만 쌀값은 정반대로 45년 만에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일부 농민은 논을 갈아엎고 삭발까지 했는데요. 20년 넘게 쌀농사를 짓고 있는 농민의 이야기를 제가 직접 들어봤습니다. 수확을 앞둔 초가을 논이 푸릇푸릇합니다. 일찍 영그른 벼들은 고개를 살짝 숙였습니다. 왕우렁이들은 부지런히 논바닥을 누비며 잡초를 먹어치웁니다. 올해도 쌀농사는 풍년입니다. 하지만 20년 넘게 쌀농사를 짓고 있는 농민 진현호 씨의 마음은 무겁습니다. 쌀값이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국내산 쌀값은 8월 중순 기준 20kg에 42,500원 수준으로 1년 전 55,600원보다 23.5% 급락했습니다. 쌀값이 이렇게 많이 떨어진 건 45년 만에 처음입니다.
정부는 세 차례에 걸쳐 쌀 37만 톤을 시장 격리 조치했지만 쌀값 하락을 막진 못했습니다. 가톨릭 농민회 주접곡 위원장을 맡고 있는 진 씨는 정부의 늑장 대응을 지적했습니다.
정부에서 제대로 대응을 하지 않았어요. 너무 늑장 대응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지금 재고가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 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수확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심리적으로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다른 물가는 다 오르는데 유독 쌀값만 폭락하는 상황. 농사를 짓는 데 드는 돈도 껑충 뛰었습니다. 쌀 생산은 늘었는데 소비는 부진하고 재고는 쌓이고 그런데 매년 40만 톤 이상의 쌀을 수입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일부 농민들은 결국 애써 일궈온 논을 갈아엎고 삭발까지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진 씨는 이런 현실이 안타깝고 슬프다고 말했습니다.
농민들이 제일 많이 하는 소리가 뭐 심을까예요. 그러니까 <laughs> 저도 이제 20여 년 농사 짓고 있는데 40년, 50년 농사 지은 어른들이 저보다 경험도 훨씬 많고 기술도 훨씬 뛰어난 분들이 해마다 고민하는 게 뭘 심어야 될까라는 고민을 해요.
그나마 가톨릭 농민회 소속 농민들은 우리 농촌 살리기 운동본부 공동수매를 통해 최악의 상황까지 내몰리진 않았지만 쌀값 하락의 여파를 마냥 피해갈 순 없는 노릇입니다. 진 씨는 정부의 실효성 있는 대책과 함께 농업과 농촌에 대한 인식 개선이 시급하다고 호소했습니다.
생존의 토대라고 할 수 있는 쌀, 농업이 이렇게 무시받고 있고 천대받고 있고 농민들은 다 죽어가고 있는데 선진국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저 같은 농민 입장에서는 이제 정말 블랙 코미디로밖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쌀값 폭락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맞이하는 추석. 올 추석은 예년보다 한 달 가까이 빨라 농민들은 차례용과 선물용 과일 수확과 농산품 확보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힘겨운 여건이지만 우리 농촌 살리기 운동본부 직매장엔 햅쌀부터 햇과일, 송편, 약과와 산자까지 가톨릭 농민의 농민들이 사랑과 정성으로 길러낸 다양한 추석 먹거리가 있습니다.
올 추석 선물은 우리농으로 장 보러 오세요.
지금까지 앵커 리포트였습니다. 주교회의 사회홍보위원회가 한국 가톨릭 매스컴 대상 후보작을 공모합니다. 복음적 가치를 제시한 작품, 또 사회에 기여한 작품이 공모 대상입니다. 한국 가톨릭 매스컴 대상은 매스커뮤니케이션 수단을 통해 정의와 평화, 사랑 등의 가치를 드높인 작품이나 인물을 격려하는 한국 가톨릭 교회의 대표적인 언론상입니다. 공모 부문은 신문과 출판, 영화와 TV, 라디오와 인터넷, 교구, 수도회, 개인 등 네 부문입니다. 지난해 10월 16일부터 올해 10월 15일까지 제작되거나 발표된 작품이 대상입니다.
심사는 가톨릭교회 가르침에 따라 사랑, 평화, 정의, 윤리 등 복음적 가치를 제시하거나 가시적인 결과나 업적으로 사회에 기여한 정도, 또 출품작의 질적 완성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시상은 부문별로 이루어지며 부문상 중 최고의 작품에 대상을 수여합니다. 또 특별상을 수여할 수도 있습니다. 상금은 대상 500만 원, 부문상과 특별상은 각각 300만 원입니다. 공모 안내와 양식은 주교회의 홈페이지에 있으며 우편이나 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최근 자립준비 청년들의 죽음이 잇따르면서 이들의 안정적 자립을 돕기 위한 관심과 지원이 절실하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서울대교구 빈민사목위원회가 자립준비 청년을 비롯해 경제적으로 어려운 청년들이 머무를 수 있는 사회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사회주택 함께 꾸는 꿈이 이번에 모집하는 인원은 모두 10명입니다. 봉천점과 동대문구의 사회주택에서 각각 3명의 입주자를 모집하고 응봉점에서 2명, 부암점과 염창점에서 각각 1명씩 신청을 받습니다. 대상은 19세에서 34세 청년 가운데 자립준비 청년이나 기초생활수급 혹은 차상위 계층의 가구원 또는 한부모, 조손가족 보호대상 등입니다. 함께 꾸는 꿈은 청년들을 위해 월 임대료 없이 보증금 100만 원과 월 관리비만 납부받고 있습니다. 신청은 오는 30일까지 빈민사목위원회 이메일로 하면 됩니다. 입주자는 서류 심사와 면접을 거쳐 최종 결정되며 다음 달부터 입주를 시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빈민사목위원회 홈페이지와 전화를 통해 확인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CPBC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